날이 일월 십오일이잖아요. 네. 어, 오늘은 어, 이제 어, 문 없는 집과 전기뱀장어 공연 날이기도 하지만 어, 여기에 있는 베이시스트 눅눅의 탄신일이기도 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눅눅이 생일 축하합니다. 네. 아, 네. 네, 생일이에요. 사랑하는 네, 여기서 약간 혜지라고 해야 돼, 눅눅이라고 해야 돼, 약간 헷갈리시는 분들, 네, 또 이제 별칭으로 눅눅이라고 쓰고 있어가지고, 네, 둘 다 괜찮죠? 네, 둘 다 괜찮죠. 네. 어, 앞서 이제 문 없는 집 분들 공연 보니까 또 역시나 이제 베이시스트들의 어떤 뭐 종족 특성인지, 네, 이렇게 이 마이크 앞에서 이렇게 입을 열고 멘트를 하는 게 이렇게 어려워하는지 모르겠지만 저희도 조금 그렇습니다. 네. 하지만 생일 당사자의 얘기 한번 들어보는 게 좋겠죠? 아무래도. 네. 네. 해보세요. 네. 백사십사 자 이상으로 해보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전기뱀장어 베이스 눅눅입니다. 아, 일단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시상식 얘기하는 것 같네요. 생일 당일에 공연하는 건 처음인 것 같아요. 전뱀을 이제 햇수로 팔 년 차인가요? 우리 저랑 같이 한 게?
네, 아, 그런 것 같은데.
구 년 차인가? 아무튼 그런데 약간 기분이 남다르긴 한 것 같아요. 어, 축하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언제나 건강하고 행복한 날들이 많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준비 조금 해왔죠. 네, 이렇게 잘할 수가 없는데, 네, 어, 너무 잘해가지고 원래 이게 준비된 건 되게 잘하고, 네, 그 애드리브는 어버버버 이렇게 되는데 오늘 너무 자, 잘해가지고, 네, 덕담까지, 네, 아주 좋았습니다. 네. 네. 그럼 뭐 너도 할래? 너도 한마디 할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아, 좋습니다. 네. 이제 첫 달이 벌써 보름이 지났네요. 네. 네. 그래도 어, 저희 이천이십삼 년 첫 번째 공연이거든요. 네. 근데 여러분들하고 어, 일월 달에 이렇게 음, 만나게 돼서 너무 좋달까요? <laughs> 네, 이천이십삼 년도에 더 자주 만날 수 있도록 또 이제 많이 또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공연이 이제 후반부에 이제 들어서고 있네요. 네. 다음, 근데 여기서 혹시 그 일어나서 즐기라고 하면 조금 자리가 안 나올까요?
뒤에는 어떠세요? 네. 그러면은 한번 일어나서 좀 남은 공연을 즐기고 싶으신 분은 일어나셔도 되고. 아, 그러네. 앉으면 안 보이는데. 어, 어떡하지? 그냥 네, 잠깐만 버티세요. <laughs> 앉아있고 싶은데 에이 왜 이렇게 하는 분들은 잠깐만 좀 버티시고 거의 끝났으니까요.